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둥이입니다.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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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에서 만들 수 있는 신기한 네 command입니다. 그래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command는요, 바로 아니 보여드릴 에, 모양은 할 것은 바로 요겁니다. 바로 저기 있는 한 칸짜리 구멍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칸짜리 구멍, 자 하면 슈, 오, 다시 한번 슈, 오, 네, 그래요. 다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빠빠 바이 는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이 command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똑같은 방식대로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만들어 가보도록 합시다. 뭐야, 쟤는 왜 한 칸을 다 통과해? 야, 이 녀석아! 그래요. 쟤는 다 통과하네요. 자, 그러면 만들어 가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고! 네, 여러분들 이게 여기 있는 command가 제가 이렇게 아까 전에 만들어 놨던 command인데요. 제가 그 옆에다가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네, 먼저 이거를 만드실 때는 저와 똑같은 이제 그 굵기처럼 만드시면 되고요. 아, 저 길이 지금 보면 제가 여기 만들었던 길이가 따로 있어요. 네, 그게 한정적인 길이에요. 자, 일단은 먼저 여러분들 바로 땅을요, 이 두 칸을 파주시는데 이 두 칸을 일곱 칸의 길이만큼 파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해서 일곱 칸의 길이를 파주시면 되겠고요. 저기서도 똑같이 일곱 칸의 길이를 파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redstone 블록과 그리고 레일, 레일은 파워 레일과 그리고 일반 레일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먼저 파워 레일을, 아, 파워 레일을 놓기 전에는 이 redstone 블록을 놔서 전기 신호를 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이거 놓고 이거 놓고 해주시면 되겠고, 이제 이 레일을 이렇게 깔아주시면 이게 아주 그냥 어 그냥 뭐 그냥 뭐 이게 뭐야, 그냥 minecart 타는 것처럼 보이잖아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정말로 이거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신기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command입니다. 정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여기다가 어떻게 해주시냐, 그냥 여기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땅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위 칸에다가 덮어주세요. 자, 이 위 칸에다가 한 칸을 덮어주시고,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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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주시고, 어? 자, 그러면 여기 한 칸에 구멍이 생겼죠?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 딱 저기에 구멍이 생겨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를 파주시고, 이제 여기 보시면 위치, 지금 저기 좌표가 보이실 거예요. 마이너스 오십오, 이, 십일. 이게 뭐 이런, 이런, 네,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필요 없습니다. 네, 그래요. 아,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좀 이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은 어떻게 주시냐. 바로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꺼낼 아이템은 바로 끈끈이 아이, 끈끈이 피스톤인데요. 끈끈이 피스톤을 이 위칸에다가 설치를 해주세요. 요, 요 놈도 이렇게 위칸에다가 설치를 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이 레버, 아니, 이 레버가 아니죠. 버튼이죠. 여기 보시면 이 나무의 색깔과 똑같은 버튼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그래야지 좀 더 눈치 있게 안 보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이놈을 다시 한번 위칸으로 올라가라 하면 여기 위칸으로 올라가겠죠. 자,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는 그 옆에다가 이렇게 이게 어, 네, 이게 그거죠, 여러분들. 그냥, 그냥 이렇게 또 길이를 또 그냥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할 만큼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근데 제가 생각할 만큼은 따로 있죠. 바로 여기다가 이 redstone, 이 비교기기가 아니라 그냥 redstone 탐지기죠. 리피터죠. 자, 이 리피터를 다섯 개를 놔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이렇게 리피터를 놔줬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그냥 여기 다섯 개가 맞을 거예요. 자, 그리고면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delay를 일단은 다 맨 끝까지 놔주세요. 다 맨 끝까지 놔주시고, 하나는 이제 그냥 냅둬요. 그냥 하나는 냅둬요. 하나는 그냥 냅둬. 어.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다 하고 하나는 냅둡시다. 마지막 거는 다 냅둬야 돼요. 마지막 거는 냅두고 이제 command block을 가져올 거예요. command block은 네, 제가 아주 여러분들이 네, 정말 모르시는 command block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여러분들만도, 여러분들도 젠장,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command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만들 겁니다. 정말로 아주 그냥 어, 개꿀, 개꿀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하나 둘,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해서, 아니 잠시만, 이게 아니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아주 그냥 똑같이 만들었죠. 자, 이제 한번, 한번 command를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저 제가 먼저 해볼 command는요, 먼저 이쪽에 있는 이, 이쪽에 있는 command예요. 이쪽에 있는 command거든요. 이, 이 두 개 있죠. 이 두 개 있는 command를 여러분들한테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은 바로 execute 라는 명령어를 사용해 주실 거고요. 골뱅이 e 그리고 type minecart, minecart를 써줍니다. Minecart 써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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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티피 골뱅이 p 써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r e라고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어 바로 물결 물결 일 물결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반복과 항상 사용, 그거는 이제 반복, 반복 그리고 redstone 필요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이거를 그냥 똑같이 옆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냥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이것도 똑같이 반복과 redstone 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옆에 거는 어떤 거냐? 자, 그 옆에 것도 똑같아요. 바로 summon 그리고 minecart, minecart. 자, 이제 여기다가 지금 제가 이쪽에서 해서 하려면 네, 이 아마도 여기에 minecart가 나와야겠죠? 그럼 이, 이쪽에 있는 좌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마이너스 오십오, 이, 십일이라고 하네요. 마이너스 오십오, 이십일, 마이너스 오십오, 이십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반대편, 이 반대편 것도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반대편의 좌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마이너스 오십오, 이십칠, 마이너스 오십오, 이십칠이죠. 자, 이거를 넣고 그리고 마이너스 오십오, 이십칠. 자, 이렇게 해서 써주시고요. 자, 다음 command, 다음 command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는 바로 이제 kill 골뱅이 e 그리고 type minecart, minecart를 써주셔서 minecart를 없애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를 복사해서 이거를 그 옆에, 옆에 것도 minecart를 없애주시고, 자, 다음 거는 이제 여기다가 티피 골뱅이 p 골뱅이 p 써주시고, 이제, 이제 여기서, 여기서 움직였으면 아마도 여기 있겠죠. 그럼 여기 있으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여기 있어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오십오, 사, 십팔이라고 하네요. 마이너스 오, 사, 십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오십오, 사, 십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체인, 조건부, 항상 사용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옆에 것도 일단은 먼저 minecart 써놓고, 이제 여기도 이제 티피 골뱅이 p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도 다음 좌표 여기도 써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오십오, 사, 십, 마이너스 오십오, 사십. 오케이. 마이너스 오십오, 사십.
이거를 체인 조건부 항상 사용 이렇게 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그냥 이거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서 여러분도 쉽게 만들 수 있는 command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아주 그냥 네, 이렇게 아주 티피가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도 똑같이 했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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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를 여기도 또 뭔가를 또 잘못했어. 어, 똑같이 한 거 아니니? 이것도 똑같이 삼 했고 똑같이 삼 했고, 그러면 이거를 아니면 그냥 이거를 제가 똑같이 아까 전에 말씀했었잖아요. 여기는 R을 안 써도 된다고. 그러면 여기다가 R을 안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R을 안 쓰고 여기도 똑같이 R을, 아, 내가 이걸 잘못했네. 그냥 R을 안 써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그냥 R을 안 쓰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오케이. 이렇게 했을 때 했을 때 해주시면 아주 더 간단하게 더 편리하게 할 수가 있, 있다는 거죠. 자, 다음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여기 여기 해놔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렇게 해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다시 한번 해봤을 때 티피하면 오, 이렇게 해서 이게 한 칸짜리 여기를 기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 여러분들. 그쵸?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들. 크, 아주 그냥 나는 이렇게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바로 여기는 이 한 칸짜리 이, 이 곳을 통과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네, command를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안녕. 빠빠빠이.